자리가 청동기 시대 집터가 무려 1266기가 나온 자리입니다. 어마어마한 자리예요. 이 일대가 다 그런 자리인데요. 그 절반을 지금 저 레고랜드가 깔아 뭉개버렸습니다. 이 역사 파괴 현장입니다.
지금도 뭐 저기 보니까 포크레인가 작업하는 것 같은데.
예. 지금 포크레인이 작업하고 있는 것은 저기다가 이제 뭐 수영장을 물놀이 수영장을 만들려고 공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저 자리 밑에가 우리 청동기 시대 그 집터 수백 기가 지금 깔아 뭉개져 있는 자리입니다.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차피 촬영하신 김에 또 하나 제가 고발하고 싶은 게, 여기가 지금 레고랜드 주차장인데요. 버스가 지금 여러 대 와 있죠. 저 버스들이 어떤 버스냐면, 오늘이 5월 24일 화요일인가 수요일인가요?
수요일.
네, 수요일이죠. 2023년 5월 24일 수요일 저 버스들도 가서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지금까지 어떤 온 버스들이 뭐냐면, 이렇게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관광객이 없어요. 없으니까 레고랜드에서 그 초등학교 그 현장 체험학습 프로그램 거기다가 영업을 해가지고 숫자를 채우기 위해서 우리 학생들, 어린 학생들을 태운 현장 체험학습 버스들이 지금까지 계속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교육청까지 쫓아가가지고 항의를 하고 그 대전에 있는 교육부까지 찾아가서 항의를 했어요. 뭐냐면, 아니 원 세상에 어떻게 국민 세금으로 또 일부 운영되는 초등학교 현장 체험학습 프로그램에다 영업을 해가지고 그 초등학생들이 이런 역사 파괴 현장에 와가지고 현장 체험학습하러 오게 만드느냐. 이것은 폐륜 현장 체험학습 아니야. 그렇게 저희들 항의를 했고, 그래서 우리 철없는 우리 아이들이 와가지고 올바른 자기 역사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조상들의 무덤 위에서 뛰어놀고 그 역사 파괴 현장에서 조상 역사도 모르고 조상도 모르는 우리 아이들을 그렇게 교육을 시키는 이런 폐륜 현장 체험학습만큼은 운영하지 마라. 저희들이 항의하고 기자회견하고 교육청까지 쫓아가서 시청까지 쫓아가고 도청까지 쫓아가서 항의를 해도 또 오고 있어요. 이거 현장을 고발합니다.
네, 알겠습니다.